안녕하세요, 유범진입니다. 네, 우리 56번 보려다가 영상이 딱 멈춰졌고 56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글상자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이라고 나왔습니다. 내용 읽어보면요. 지역적으로 거래 조건이 상이할 때 중간상이 해당 지역에서 촉진활동의 일환으로 저렴하게 거래되는 제품을 구입하여 다른 지역에 있는 도매상이나 소매상에게 재판매한다는 것. 밑줄입니다. 다른 지역에 있는 도매상이나 소매상에게 재판매 밑줄이세요. 재판매 밑줄입니다. 재판매라는 건 말 그대로 이렇게 말 그대로 이제 A가 물건 구매를 하는데 이게 사용 목적이 아니고요. 다시 구매한 걸요 B에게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판매, 결국 구매한 다음에 본인 사용하는 거 아니고 다시 재판매가 누군가에게 팔기 위해서 판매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거를요, 판매가 말 그대로 판매가 이전됐다 그래요. 판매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다, 이전됐다라고 해서 이거를 전매라고 해요. 전매. 전매라고 하면 전매. 그래서 우리 부동산을 실거주 목적으로 구매한 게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 구매하신 분들을 부동산 뭐 한다 그러죠? 부동산 전매할 목적으로 구매한다 그러죠? 다시 재판매할 목적이니까 부동산 전매가 되는 겁니다. 정답은 2번이세요. 네, 2번이십니다. 지금은 전매가 뭔지 개념만 좀 파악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일단은 넘어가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57번입니다. 다음 글상자에서 공통으로 설명하는 도매상은, 이란 게 있으세요. 지금 공통 도매상이래요. 도매상은 먼저 간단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매상이라 해가지고요. 도매상은요, 크게 두 개로 구분이 되세요. 상인 도매상, 그리고 대리 도매상. 그러면 두 개는요, 소유권 기준으로요. 소유권, 어떤 소유권? 예, 제품에 대한 소유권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상인 도매상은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 yes. 대리 도매상은 소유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 no입니다. 예, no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상인 도매상은요, 자기의 물건을 직접 자기가 파는 거니까 뭘 취득해요? 마진 취득, 마진. 마진을 취득하는 거고요. 마진을 취득하는 거고요. 대리도매상은요, 자신의 물건이 아닌 거를 중간에서 중개 정도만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수수료 취득, 수수료 취득이 되겠습니다. 수수료 취득, 이런 것들인데, 이렇게 도매상이 둘로 구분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전형적인 도매상이라고 하면은 네, 상인 도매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57번 문제 보시면은 공통으로 설명한 도매상 첫 번째 줄 밑줄, 가장 전형적인 도매상 밑줄 끝! 딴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정답은요, 상인 도매상 끝. 네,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상인 도매상 끝입니다. 네. 1번에 제조업자 도매상에다가 요거 하나만 적어주세요. 목재, 목재. 제조업체 도매상에다가 목재. 네. 취급 품목이 목재, 그리고 뭐예요? 자동차 부품, 이것만 적어주세요. 자동차 부품. 자동차 부품이나 목재를 다루는 거를 이제 이게 제조업체 도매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3, 4, 5번은 대리인, 브로커, 수수료상에는요, 거의 뭐 대리 도매상을 아우르는 다른 표현이라고 보시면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제 정지해 주시고 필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58번 보려고 합니다. 58번. 네. 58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점포의 내점률, 내점률에 밑줄 부탁드리고요. 내점률에다가 적어주세요. 방문율. 방문율이라고 적어주세요. 방문율. 네. 방문율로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점률과 객단가, 객단가에다가 적어주세요. 객단가에다가 소비자 1인당 돈 주고 사는 거 뭐? 매입액. 돈 주고 사는 거 매입액. 구매하는 거죠. 소비자 1인당 매입액입니다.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시겠지만요, 내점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객단가도 올라가기 마련이에요. 즉 내점률이라는 건 소비자가 방문한다는 건데 많이 방문하면 방문할수록 구매하는 사람도 많겠죠. 5번 보겠습니다. 내점률은 고객 흡인율이라고도 하는데 총 매출액에 영향을 미치는 구매 객수와 반비례한다. 내점률이 고객 흡인율 맞는데요. 총 매출액에 영향을 미치는 구매 개수랑 반비례라는 거는 어느 하나가 올라가면 어느 하나가 감소하는 걸 반비례라고 하고요. 비례라는 거는 어느 하나가 올라갈 때 같이 따라 올라간다는 거예요. 즉 고객 흡인율, 내점률, 방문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총 매출액에 영향을 미치는 구매 객수도 같이 올라가겠죠. 반자 X 비례한다라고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59번입니다. 점포의 관리에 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겁니다. 5번 보실게요. 쇼윈도우의 형태를 완전 개방, 반개방, 완전 폐쇄형 구분할 때 고급스러운 분위기 밑줄이세요. 고급스러운 분위기 밑줄이세요. 완전 개방형이다? 아니에요. 고급스럽다는 거는 뭔가 그 모습을 다 보이지 않고 일부만 보였을 때 아, 어떨 것이다 라고 하는 상상을 자극하는 게 좀 더 고급스러워질 수 있는 여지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개방형이 아니고요.
반개방형, 반. 우리 원래 마스크 써도 되게 마스크 쓰면 눈만 보면 되게 막 잘생기거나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열면 바로 오리라 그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반만 하는 거죠. 네, 60번 보겠습니다. 네, 다음 대상자의 땡땡 홈쇼핑이 실행한 마케팅 조사 기법은, 땡땡 홈쇼핑은 지속적인 매출 감소 원인을 파악하고자 밑줄입니다. 우량 고객 10명을 대상으로 조사 밑줄입니다. 우량 고객 10명을 대상으로 조사 밑줄이고요. 10명에다가 적어주세요. 타겟. 10명에다가 타겟이라고 좀 적어도 타겟. 정확한 타겟이 있는 거죠? 했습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사실 요것만 체크하시면 키워드는 바로 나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표적 집단 면접 조사. 표적은 타겟이죠. 타겟 10명 이상이니까 집단이죠. 이 사람들 통해서 묻고 답하기 바로 뭐예요? 면접 조사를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답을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편하게 읽어봐 주시면 되는데 말 그대로 나머지 60번에 5번. 5번이죠. 5번에다가 적어주세요. 전문가 조사 뭐라 그러죠? 우리 델파이법, 델파이법. 델파이법 적어주시고요. 델파이법. 전문가의 의견을 왔다 갔다 해서 수렴한다는 거고요. 3번의 실험조사. 3번의 실험조사는요. 원인과 결과를 실험을 통해서 입증하는 겁니다. 원인, 결과를 실험으로 입증한다는 거예요. 실험을 통해서 원인과 결과를 파악을 한다는 겁니다. 예, 4번은 지금 우리 본 거고요. 2번에 서베이 조사. 2번에 서베이 조사라는 건요. 간단해요. 2번에 서베이 조사. 그냥 고객 인터뷰라고 보시면 돼요. 고객 인터뷰. 예, 고객 인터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1번에 민속학적 조사, 민속학적 조사. 요거는요, 말 그대로 관찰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찰조사. 예. 관찰조사. 말 그대로 고객의 일상생활에 들어가서 우리 막 알토란 이런 데 방송 보면은 무슨 몸신 그 방송 보면은 고객의 일상생활을 촬영하고 집에서 뭐 먹는지 다 조사해가면서 이제 막 건강 체크하고 하는 거 있죠? 그게 민속학적 조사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큰 문제 없죠? 네, 61번입니다. 다음, 그래서 60번 답은 4번이고요. 한번 이것도 필요하신 분들 필기 좀 해주시고요. 네. 61번입니다. 다음 사례에서 나타난 경로 갈등의 원인, 경로 갈등의 원인 가장 적합한 것은 보시면은 피자 프랜차이즈 본부 땡땡회사는 가맹점 계약 시 가맹점 사업자에게 밑줄입니다. 배타적 영업권을 보장 밑줄이세요. 배타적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남을 배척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타적인데 말 그대로 남은 배척하고 나만, 즉 배타적 영업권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 지역에, 예를 들어서 광화문이란 지역에 우리 매장만의 상권을 보장해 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광화문점 냈으면 광화문 1호점, 광화문 2호점, 3호점 절대 안 내주겠다라. 오로지 광화문점, 제가 낸 광화문점만 무조건 존재하게 하겠다라는 건데, 이어서 보겠습니다. 최근 매출 실적이 좋은 10여 개 상권의 정당한 사유 없이 기존 가맹점들과의 계약을 무시하면서 밑줄입니다. 직영점 출점, 직영점 출점. 이건 무슨 말일까요? 직영점이라는 거는 프랜차이즈 본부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을 의미합니다. 즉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하나 냈는데, 아, 제가 사장님 가맹점 내시면 제가 상권 보장해 드릴게요. 우리 직영점 절대 진출하지 않을게요. 약속을 해놓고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저기 장사가 너무 잘 되네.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직영점을 근처에다 내버렸어요. 그럼 상권 보장에 개입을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개입을 한 겁니다. 이건 바로 어떠한 경로 갈등이냐? 어찌됐건 저찌됐건 지금 기존에 있는 가맹점과 뒤늦게 약속을 어기고 합류한 직영점 사이에 불일치가 일어난 거예요. 어떤 불일치? 한 공간에 존재하는 거잖아요. 영역 불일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은 1번이세요. 끝! 네, 좋습니다. 이런 거는 많이 풀어봐야 아는 사례 문제겠죠. 62번입니다. 영향력 행사 방식과 관련된 힘의 원천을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약속 준거력, 약속 준거력. 2번 니은 위험, 위협 보상력 있는데 옳은 거 찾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먼저 힘의 원천 5가지를 볼 필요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처음에 여기 있죠. 여기 이제 그 보상적, 힘의 여기 이제 원천을 보시면은 힘의 원천을 보시면은 힘의 원천을 보시면 처음에 보상적, 두 번째 강압적, 세 번째 이제 전문적, 네 번째 정보적, 다섯 번째 뭐죠? 준거적, 준거적. 마지막에 여섯 번째 뭐야? 합법적. 요렇게 구분이 되세요.
네, 보상적과 강압적은, 보상적은요, 말 그대로 보상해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리베이트. 요 리베이트가, 일단 요 리베이트가 보상적이고요. 강압적은요, 말 그대로 밀어내기, 마진 인하 이런 거, 밀어내기, 예, 밀어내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전문적은요, 말 그대로 교육 훈련. 이런 제가 교육 훈련을 받으면서 상대방에게 전문스럽다라는 힘을 느낀다는 겁니다. 정보적은요, 이거 비슷해요. 이것도 정보, 예, 전문 정보 비슷합니다. 조금 요거 정리를 할게요. 준거적은요, 말 그대로 나에게 기준이 되는 힘이에요. 즉 나에게 기준이 되는 힘. 내가 만약에 내 물건이 이마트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마트가 우리 물건을 가져간다라는 거니까 유명한 상표를 취급한다는 어떤 긍지. 유명 상표에 대한 유명 상표, 우리 제품이 나이키에 들어간다. 유명 상표에 대한 어떤 긍지. 그다음에 합법적은 뭐죠? 바로 합법적으로 힘을 행사하고 힘을 받는 겁니다. 프랜차이즈의 본부와 가맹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6가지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네. 원천 연결한 거요. 니은의 위협은 보상력이 아니면 니은은 보상적 힘이 되는 겁니다. 니은 들어가고 다 틀렸습니다. 1번, 3번 틀렸고요. 기역의 약속, 기역의 약속은 준거가 아니고요. 약속이 보상력이에요. 보상입니다. 그래서 기역도 틀렸고요. 그럼 4번과 5번만 남았네요. 디귿은 무조건 맞다. 법적, 법이란 말이 들어가면은 합법적이 맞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리을의 요청, 준거력, 보상력, 미음의 정보교환, 강압력. 아니, 국어적으로 봐도, 우리가 국어적인 표현을 봐도 정보란 말과 강압이란 말은 맞지가 않잖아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요거 한번 꼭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시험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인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63번 보겠습니다. 63번 보겠습니다. 예. 요거 한번 또 필기해 주시고요. 유통마케팅 조사에서 2차 자료를 사용하려면 먼저 품질을 평가해야 됩니다. 그 품질 평가 기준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2차 자료를 사용하려면 품질 평가, 2차 자료 밑줄, 품질 평가 밑줄입니다. 자료의 품질이란 건 뭐예요? 이 자료가 업데이트가 언제 되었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그리고 신뢰할 만한 건지, 그런 것들을 따지는 걸 이제 품질이라 그래요. 자료를 찾았긴 찾았는데 이게 뭐 3년 전 자료예요. 이거 안 먹힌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에 최신, 2번에 끝에 최신성 밑줄이고요. 3번에 끝에 정확성 밑줄이고요. 4번에 객관성 밑줄이고요. 5번에 적합성 밑줄입니다. 즉 2차 자료라는 거는 이제 앞으로 널리 알리게 될 공개적인 자료인데 신뢰성이 담보가 돼야 됩니다. 최신성, 정확성, 객관성, 적합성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1번에 내부성은요. 내부성은 2차 자료를 평가하는 품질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 꼭 가져가 주시고요. 네. 64번입니다. 64번. 아, 좀 정리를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하면서 좀 제가 좀 말이 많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유튜브는 작게 작게 찍어서 이제 올려 용량이 작은데, 네. 그래서 63번에 요거 답 1번이고요. 64번은 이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